가사 백천급 소잡업불망하니 인연 내옷이 가본남면시리라. 가히 백천급이 지나더라도 한번 지어놓은 업은 없어지지 않나니 인연이 닥쳐오면 그 과보를 면할 수가 없느니라. 여러 중생들이여 원한을 맺지 말아라. 두고두고 후회할 것이니라. 이랬습니다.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한을 맺지 말아라고 했습니다. 말 한마디 잘못해가 원한을 맺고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살다가 보면은 원망하고 하는 모든 것이 원한이라는 것을 생각해서 불자는 불자 도리를 다하도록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이 밝아, 밝지 않으면 부처님이 옆에 있어도 몰라요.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 계시는 모든 분들은 한 형제고 한 가족입니다. 전생으로서 지어서 이 세상에 몸을 받아 이 세상에 몸을 받아 불가의 인연으로서 또다시 이 자리에 다 앉아가 계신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과거나 현재, 미래 수억급을 닦고 수억급을 공부를 해가지고 이 사바세계에 왔다면 그래도 법문 듣는데 조금 도움이 되겠지만 지혜 눈이 떨어지지 않으면 아무리 부처님을 봐도 부처님인 줄 모릅니다. 천지 모든 부처님입니다. 여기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은 모두 부처님입니다. 한다. 부처가 돼야 부처 눈엔 부처가 보이지, 부처가 되지 않으면 절대 부처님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은 명심하고 열심히 기도 정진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세세생생의 불가의 인연으로 여러분의 지혜의 눈이 떨어져서 여러분이 안락하고 화목한 생활을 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진 것이 없어 베풀 수 있는 거예요. 보시를 하락하니 나는 아무것도 보시할 것이 없다. 무엇을 그 보시하겠느냐. 이래서 하니까 어느 선지식이 아무것도 없어도 일곱 가지 보시할 것이다 이랬어요. 그래서 잡 보장경에 나오는 말인데 어떤 사람이 부처님을 찾아가 호소를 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하늘마다 제대로 되는 일이 없으니 이 무슨 까닭입니까? 이렇게 부처님께 말씀을 하니 그것은 너가 남의, 남에게 베풀지 않았기 때문이다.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빈털터리인데 줄 것이 있어야 주지 제가 무엇을 줄 수 있단 말씀입니까? 그렇게 하니 그렇지 않다. 아무 재산이 없어도 남에게 줄 수 있는 일곱 가지가 있다. 첫째는 화한시 부드럽고 정다운 얼굴로 남을 베풀고 남에게 그, 그분을 제도해야 된다, 인도해야 된다. 그래서 하한시 아주 부드러운 마음으로서 넘을 바라보고 넘을 제도해라. 둘째는 은사시, 말로서 얼마든지 베풀 수 있으니 사람의 말, 칭찬의 말, 위로의 말, 격려의 말, 양보의 말, 부드러운 말 등 좋은 말씨로 베푸는 것이다. 셋째는 심시, 착하고 어진 마음으로 자신의 마음으로 어? 문을 활짝 열고 따뜻한 마음을 베푸는 것이다. 넷째는 안시, 부드럽고 편안한 눈으로 사람을 보는 것처럼 좋은 눈빛으로 베푸는 것이다. 다섯째는 신시, 몸으로 남을 돕는 것이다. 여섯째는 어, 상자시, 다른 사람에게 자리를 내 양보하는 것이다. 일곱째는 방사시, 손님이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가지고 항상 그분의 편안함을 주는 그것이 즉 일곱 가지 베푸는 보시의 정신이다. 남에게, 남편에게, 아내에게, 부모에게, 자식에게, 직장 동료에게 부드럽게 웃는 얼굴을 베푸면 하루가 극락이고 하루가 극락이면 이틀 사흘이 극락이 된다. 부드럽고 정다운 얼굴을 베푸는 화환시가 몸에 배면 날마다 극락에 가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말은 양날의 칼과 같다. 그래서 사람은 누구, 사람은 누구든지 혓바닥으로 죽고 곰은 발바닥으로 죽는다 했습니다. 그러니 혓바닥으로 절대 나쁜 말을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다. 말은 양날의 칼과 같다. 말을 잘 쓰면 천냥빚도 갚는다 했고 하지. 말씨는 또한 사람의 품위를 나타냅니다. 품자는 입구자가 세 개 모인 것이 에, 참 품, 품자입니다. 사람의 품위도 입에서 나온다는 말입니다. 말로 베푸는 은사시입니다. 어질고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자식에게 이끌리, 이끌이는 누구나 나와 친하고자 합니다. 늘 이렇게 편안한 어, 평정심을 잊지 않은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마음씨가 다른 사람의 마음도 편하게 하고 사람 사이에 신뢰감을 주는 것이 심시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어른을 대할 때, 자녀를 대할 때, 아내와 남편을 대할 때, 모든 것이 상시와 동료를 대할 때, 또 아래 사람을 대할 때도 좋은 눈빛을 비추면 비추는 곳마다 평화롭고 편안해집니다. 그 눈빛에 불보살님의 눈빛입니다. 안시가 이것이 부처님의 눈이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남의 무거운 짐을 들어주거나 남의 일을 즐거운 마음으로 도우면 도울수록 힘이 쏟아집니다. 이 땅에는 몸, 몸이 불편한 노인을 부축해주고 복지관에 목욕을 시켜주는 보살들이 많습니다. 오늘날 자원봉사가 바로 신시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원수 같은 사람일지라도 그를 내치지 말고 오히려 안전자리를 마련해주면 어느 날 좋은 인연이 되어 돌아옵니다. 상자시입니다. 사람들에게 쉴 만한 공간을 내어주면 세상에 나의 자리가 점점 더 커지게 되고 그것이 방사시입니다. 네, 무죄 칠시는 돈 없는 베풀 수 있는 일곱 가지 보시입니다. 여기다 하나 더 보탠다면 염불시입니다. 남을 위해 염불하고 기도하는 것도 베푸는 일입니다. 남은 여생을 하루 한 가지씩이라도 좋은 일을 많이 해서 여러분들이 항상 그 복과 덕과 지혜로서 여러분들이 참 유정미를 잘 거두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